와, 진짜 사람이 미어 터지게 많아요. 보시면 아, 스캔하다. 오, 진짜 미쳤다. 아휴, 병신. 미치겠다 진짜.
2 hours later.
아, 새벽 4시 되니까 사람이 좀 빠지네. 와, 아까는 이 길이 사람이 꽉 찼었어요.
아, 더워. 오늘 33가구 55건 받아서 기분 좋게 나왔었거든요. 기분 좋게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라우트가 압구정인 거예요. 별 생각 없이 왔는데 일을 못할 정도로 사람이 많았어요. 지금 4시 반인데도 클럽 앞인 것 같은데 사람이 아직도 많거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? 사람 많은 거. 여기서 더 많은데 보여드릴게요.
와, 진짜 사람이 미어 터지게 많아요. 보시면 아무리 오늘 일요일 새벽이지만 와, 이렇게 많은 거 진짜. 오늘 33가구 한 거 치고는 진짜 엄청나게 힘들었고, 제가 오늘 검은색 티를 입고 나왔는데 목이랑 등까지 해서 다 땀으로 아주 다 젖었어요 지금. 저는 이제 집으로 퇴근해 보겠습니다.
I'll be back.